아, 네, 오래간만에 남포동 예술의 거리에 왔습니다. 네. 여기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한 게 별로 없군요. 어, 거의 대부분 유화, 유화 작품들이 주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. 유화는, 유화는 빨리 마르기 때문에 일반인은 그리기가 어렵거든요. 그래서 유화 정도 되면 거의 전문가들이 그린다 봐야죠. 예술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들. 유화는 물감이 빨리 마르기 때문에 수정도 어렵고 일반인이 하기는 어려운 작품이거든요.
가자, 이따 오자.
뭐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기본적인 지식인 거죠. 음, 뭐 그림뿐만이 아니라 여기는 전반적인 예술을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주말이라서 아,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좀 이따 나중에 오후에 또 볼 일이 있어서 범내, 범내골에 가봐야 돼. 바쁘게 살아야 됩니다. 바쁘게 살아야 발전이 있죠. 어, 제 인스타 친구 중에 한 사람은 그 요새 식물테크가 또 대세인가 보더라고. 몬스테라부터 해서 비싼 품종 그거를 집에서 갖고 와가지고 팔더라고요. 이 사람 보니까 가만 보니까 파는 것 같더라고. 그 요새 또 식물, 식물테크라 해가지고 그 집에서 그 비싼 품종 갖고 와서 팔고 뭐 이렇게 하는가 보더라고. 나는 안 해. 나는 다른 걸로 난, 나는 그 식물테크는 안 해봐서 잘은 모르는데 그, 아, 인스타 친구 중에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. 요새는 막 돈 버는 방법이 하도 다양해가지고 뭐 돈 버는 방법이 제 생각에는 한 수만 가지 되는 것 같습니다.
옛날이랑 달라서 그 유튜브 포함해서 뭐 인스타도 그렇고 정보력이 너무 요즘 사람들 빠르기 때문에 돈 버는 방법이 제 생각에 한 수만 가지 되는 것 같아요. 아, 이런, 이런 그림은 약간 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그림이 약간 좀 마음, 마음 심적으로 좀 편안하게 해주는 거. 이거는 할미꽃인 것 같습니다. 할미꽃처럼 생겼네. 어, 이렇게 부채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한 것도 있고. 음, 일단 그림은 기본적으로 좀 규모인, 좀 유하다 싶으면 한 삼십만 원 이상 잡아야 돼. 그림, 그림은 유화는 기본 삼십은 잡아야 돼.
아니, 이렇게 짐이야.
네, 여기 끝까지 도착해서 이상 영상 종료하겠습니다.